미국 직장인 파트타임 단점 네 가지. 파트타임으로 일하면서 제일 좋은 점은 스케줄이 좀 자유롭고 시급이 더 높다는 거. 그치만 저도 매번 고민하게 되는 치명적인 단점이 몇 개가 있는데, 첫 번째로 복지가 없어요. 근데 미국은 직장에서 건강보험을 해주는 경우가 대부분인데 저처럼 파트타임으로 일을 하잖아요. 생돈으로 보험료를 지불을 해야 된답니다. 나 한 달에 얼마 내게. 두 번째, 정규직에 비해서 휴가 내기가 훨씬 수월하기는 하지만 다 무급 휴가다. 그래서 놀면 돈을 못 벌어요. 그 말은 즉 휴가를 낼 수 있어도 안 낸다. 돈을 벌어야 된다. 다행히 그래도 아픈 날에 쉬는 거는 유급으로 쳐줘요. 그러면은 놀고 싶은 날 아프다고 뻥 친다 안 친다?
에이, 난 안 치지.
세 번째, 외국인은 아무나 할 수가 없다. 일반 취업 비자로는 파트타임 일을 할 수가 없어요. 미국 취업 비자는 비자를 발급해준 한 회사에서만 일할 수가 있는데 제가 처음 일 시작할 때 그랬었거든요. 돈은 조금 주고 일은 더 많이 시켜도 벗어날 수가 없어요. 네 번째, 회사에서 나의 위치가 약간 애매하다. 이게 매일 보는 사람들이 아니고 원래 직원들 플러스 제가 엑스트라 느낌이라 저한테 항상 어 우리 일 도와줘서 너무 고마워 라고 말을 하는데 그 말은 마치 우린 메인이고 너는 깍두기야 라는 걸 상기시켜주는 그런 느낌이라서 속상할 것 같죠? 전혀. 제가 더 시급이 높거든요. 그렇지만 사무실에서 제 자리나 책상이나 뭐 이런 게 따로 있는 게 아니라서 갈 때마다 바리바리 싸들고 다녀야 돼서 귀찮아 죽겠어요. 또 뭐 궁금한 거 있는 사람 구독하고 댓글 let's go!